노후 젊은 여자친구와 사는 남자들의 공통점. 안내본 영상의 모든 젊은 여자친구는 성인입니다. 관계는 상호동의와 현지법을 존중하는 전제로 다룹니다. 일부 오프닝 환상과 현실 사이. 은퇴 이후의 삶, 당신은 어디에서 누구와 어떻게 살고 싶으신가요? 아침엔 바다가 보이는 발코니에서 커피 한 잔, 점심엔 현지 시장에서 산 과일과 국수, 해가 질 무렵 함께 산책할 동행이 있다면 더없이 좋겠죠. 많은 분들이 조심스럽게 상상합니다. 젊은 여자친구와 함께라면? 그런데 이 이야기는 인터넷 밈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그 수는 점점 늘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유지하고, 무엇을 지켜야 오래가는가입니다. 오늘은 짧고 산만한 수십 개 에피소드 대신 깊고 구체적인 세 가지 실사례를 통해 공통점과 운영의 지혜를 정리해드립니다. 2부 실제 사례 1. 김호 566 태국 파타야, 외로움 대신 룰을 택하다. 김 선생님은 서울에서 식당을 하다 정리하고 60대 중반에 태국으로 왔습니다. 한국에선 매일 숫자와 싸웠지만 정작 저녁에 같이 국을 데워 먹을 사람이 없었습니다. 파타야에 도착한 그는 처음 석 달을 사전 체류로 보냈습니다. 호텔을 전전하지 않고 장기 임대가 가능한 콘도를 발품 팔아 찾았고 병원 경찰서 한인의 위치를 지도에 별표로 표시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동네 카페를 찾았고 직원과 안부를 묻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어느 날 카페에서 자주 마주치던 현지 여성과 눈인사를 나누다 간단한 대화를 시도합니다. 서툰 영어와 번역 앱으로 취향을 나누고 세 번의 식사 후 네 번째 만남에서 그는 관계의 방향을 분명히 했습니다. 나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동행을 원한다. 경제적 지원은 일정 범위에서 가능하지만 계좌 공유나 공동명의는 하지 않는다. 가족에게 숨기지 않겠다. 그 자리에서 여성도 자신의 바람을 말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안전하고 매달 일정한 생활비가 필요하다. 대신 가사 분담, 병원 동행, 가족 행사 동반을 약속한다. 그들은 작은 계약서를 함께 작성했습니다. 월 생활비 상한선 현금 지출 한도, 송금 금지, 선물 예산, 병원 치과 정기검진, 동행, 다툼이 생기면 24시간 쿨 다운 후 대화하기, 헤어질 경우의 정산 방법까지. 처음엔 낯설었지만 이 문서 덕분에 감정이 격해질 때도 안전장치가 작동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콘도는 본인 명의로, 보증금도 본인이 냈습니다. 여성의 휴대전화 요금과 개인 소비재는 각자 계산, 장보기 공과금은 김 선생님 카드로 결제하되 영수증을 모아 월말에 한번 점검했습니다. 갈등도 있었습니다. 명절 선물 비용을 두고 의견 차가 컸고 사촌 결혼식 축의금 문제로 큰 언쟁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두 사람은 계약서에 특별지출 사전합의 조항을 꺼내들었습니다. 서로 한 발 물러서고 상한선 내에서 맞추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여성은 김 선생님의 건강 루틴을 함께 챙겼습니다. 아침 30분 걷기, 일주일 3번 수영, 한 달에 한 번 병원 예약. 김 선생님은 말합니다. 외로움 대신 룰을 택하고 룰 덕분에 정이 깊어졌습니다. 관계의 핵심은 거창한 로맨스가 아니라 작동하는 시스템이라는 걸 그는 배웠습니다. 3부. 실제 사례 225569 베트남 다낭 통역에서 파트너로, 신뢰는 투명성에서. 이 선생님은 은퇴 뒤 다낭으로 어학연수를 겸한 장기 체류를 택했습니다. 첫 달부터 그는 통역과 생활 안내를 도와줄 현지인을 구했습니다. 우연히 소개받은 30대 중반 여성은 영어 베트남어가 능숙했고 시장 가격집 계약 비자 연장을 세심하게 도왔습니다. 몇 주가 지나며 자연스레 함께 식사하는 일이 늘었고 두 사람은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관계가 무르익을 즈음 이 선생님은 먼저 투명성을 꺼냈습니다. 나에겐 한국의 가족이 있고 국내 자산은 건드리지 않는다. 이곳에서 쓰는 생활비는 내 노후를 해치지 않는 범위로만 제공한다. 내 개인 계좌는 내가 관여하지 않으며 내 계좌 접근도 불가다. 대신 매달 사용 내역은 서로 확인한다. 여성은 여기에 덧붙였습니다. 내 가족의 긴급 의료비나 큰 돈이 필요한 일은 요청하지 않겠다. 대신 내 수입 범위에서 선물과 모임 비용을 부담하겠다. 그들은 월 1회 체크인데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날만큼은 서로 불편했던 점 3가지와 고마웠던 점 3가지를 노트에 적어 차분히 말하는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 정리 방식, 밤 늦은 메시지, 약속 시간 엄수 같은 사소한 주제부터 장기 비자 전략, 명절 계획, 친구 관계 등 민감한 주제까지 테이블 위에 올립니다. 덕분에 작은 불씨가 큰 화염으로 번지지 않았습니다.
갈등의 분수령은 사업 제안이었습니다. 여성의 지인이 작은 카페 투자를 권했고 처음엔 이 선생님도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계약서의 공동투자 금지 조항과 체크인 노트의 초심을 상기했습니다. 결국 거절했고 그 결정은 신뢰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선생님은 말합니다. 사랑도 거래도 숨기지 않고 문서와 대화로 드러내면 모호함이 사라지고 편안함이 남아요. 통역에서 파트너가 된 이유는 결국 투명성이었습니다. 4부. 실제 사례 3박 5 71 필리핀 세부 가족과의 합의, 헤어짐의 프로토콜까지. 박 선생님은 정년 후 한국에서 2년을 더 일하다 건강 문제로 일을 내려놓았습니다. 외로움이 깊어질 즈음 지인의 권유로 세부에 한 달 살기를 왔다가 장기 체류를 결심했습니다. 현지에서 만난 20대 후반 여성과 교제하게 되었고 그는 한국의 두 자녀에게 먼저 알렸습니다. 딸은 크게 반대했지만 박 선생님은 국내 자산과 해외 생활비를 명확히 분리하는 가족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유언장 증여 계획을 공증했고 해외 체류비는 별도 계좌에서만 지출하기로 했습니다. 이 문서가 자녀의 불안을 대폭 줄였습니다. 동시에 그는 파트너와 헤어짐 프로토콜을 미리 합의했습니다. 이별 시점부터 30일 내 거주 정리, 열쇠 출입 카드 계정, 비밀번호 회수, 미지급 공과금과 보증금 정산, 이사 비용 지원 한도, 폭언협박 신체적 갈등이 발생하면 즉시 종료 등. 처음엔 낭만을 깨는 일 같았지만 두 사람은 정확한 끝을 합의한 관계가 현재를 더 안전하게 만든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일상은 담백했습니다. 오전엔 수영과 아침 식사, 낮엔 각자 볼일, 저녁엔 산책과 영상 시청. 일주일에 한 번은 교민 모임에 참여해 한국 뉴스를 나눴고 한 달에 한 번은 인근 섬으로 소풍을 갔습니다. 가장 큰 위기는 박 선생님의 갑작스런 흉통이었습니다. 파트너가 택시로 그를 국제병원 응급실에 데려갔고 등록해둔 해외 의료보험이 큰 힘이 됐습니다. 치료 후 그는 응급귀국 플랜을 현실화했습니다. 여권, 현금, 카드, 보험 서류, 가족 연락처를 하나로 묶어 현관 근처에 비상 가방을 준비했고 한국행 항공권 구입이 가능한 한도를 별도 예금으로 빼두었습니다.
위기가 지나자 두 사람은 한층 단단해졌고 박 선생님은 말합니다. 좋을 땐 다 좋다. 그러나 위기 순간에 움직이는 시스템이 관계의 진짜 안전장치다. 5부. 세 사례의 공통점 운영이 감정을 지켜준다. 첫째, 아예 없진 않은 안정적 현금 흐름. 부자는 아니지만 매월 꾸준히 들어오는 20만 300만 원 내외의 현금 흐름이 있었습니다. 둘째, 관계의 거래성과 감정의 공존을 인정. 생활비 지원과 정서적 동행을 교환으로 숨기지 않고 문서로 명확히 했습니다. 셋째, 룰과 체크인. 생활비 상한, 송금 금지, 공동 투자 금지, 분기별 건강검진, 월 1회 체크인 대화. 넷째, 자산 분리와 가족 합의. 국내 자산은 공증유언으로 고정, 해외 생활비는 별도 계좌로 투명하게. 다섯째, 커뮤니티 연결. 한인 모임 종교 단체 취미 동호회를 통해 관계의 원을 넓혔습니다. 여섯째, 비상 시나리오. 응급병원 동선, 보험 플랜, 응급귀국 가방, 연락망. 일곱째, 헤어짐 프로토콜. 시작만큼 끝도 정해둔 사람들이 오래갑니다. 결론적으로 이 관계의 본질은 운영입니다. 운영이 감정을 지키고 시스템이 정을 키웁니다. 6부. 실전 로드맵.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유지할까? 만남의 경로, 단골, 카페, 시장, 헬스장 등 일상적 공간에서 자연스러운 인사로 시작합니다. 지인 소개가 가장 안전하고 언어 교환 취미 모임도 좋습니다. 앱은 가능하나 신혼나이 의향을 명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모든 상대는 성인임을 문서로 확인. 첫 대화의 원칙 원하는 관계의 형태 장기 동행, 경제적 원칙 생활비 상한 계좌 분리 공동명의 금지, 가족에게 숨기지 않겠다는 투명성을 초기에 밝힙니다. 돈의 룰 월 상한현금 카드, 송금 금지, 선물 특별 지출은 사전 합의, 공동투자 사업 금지, 의료보험은 각자 기본 플랜을 갖추되 응급시 동반 지원. 거주와 건강집은 본인 단독 임대보증금 본인, 병원은 30분 내 접근 가능한 국제병원으로 지정, 정기검진약 복용운동 계획을 달력에 공유. 갈등관리 매주 또는 월간 체크인 노트 불편 3감사 3, 24시간. 쿨 다운 후 재협상, 외부 조정지인 교민의 라인 확보. 가족 커뮤니케이션 선공개, 자산 분리 문서 제시, 정기 보고 분기 1회, 가족 방문 일정 마련. 숨김은 갈등을 키우고 투명성은 시간을 설득합니다.
종료 시나리오 계약서 표준 조항으로 종료 조건 정산 방식 보증금 회수거주 정리 접근권 종료를 명시. 끝낼 줄 아는 관계가 더 오래 갑니다. 7부. 리스크와 윤리 달콤함 뒤에 냉정함. 돈 요구가 잦아지거나 가족의 병원비 사업 자금전자제품 구입을 반복 요청한다면 경고 신호입니다. 즉시 룰을 재확인하고 필요하면 계약을 종료하세요. 비자는 합법이 우선입니다. 관광비자 연장으로 버티지 말고 은퇴장기 체류 비자를 준비하세요. 의료 리스크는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심혈관 당뇨 치과는 비용과 접근성을 반드시 확인하고 한국 응급귀국 플랜을 마련하세요. 윤리의 핵심은 존중입니다. 상대를 대상화하지 말고 나이 언어 경제 격차를 이유로 갑질하지 마세요. 상호 동의합의법 준수가 기본입니다. 8부. 자주 묻는 질문 짧고 정확하게. Q. 사랑입니까? 거래입니까? A. 둘 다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서로의 합의와 존중, 그리고 투명성입니다. Q. 돈이 전부입니까? A. 토대입니다. 돈이 모호하면 감정도 흔들립니다. 명확한 예산과 룰이 감정을 지켜줍니다. Q. 나이가 너무 많습니다. A. 깔끔함 예의 건강 유머가 나이보다 강력합니다. 자기관리와 안정감이 매력입니다. Q. 가족이 반대합니다. A. 숨기면 더 커집니다. 선공개자산 분리정기 보고로 불안을 줄이고 시간을 두고 설득하세요. Q. 헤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A. 처음부터 헤어짐 프로토콜을 문서화하세요. 끝을 정해둔 관계가 현재를 안전하게 만듭니다. 9부. 결론 존중과 준비가 만든 가능성. 세 가지 사례가 보여준 건 단순합니다. 젊은 여자친구와 사는 남자의 비밀은 거대한 부나 영화 같은 로맨스가 아니라 운영 능력입니다. 매달 끊기지 않는 현금 흐름, 투명성과 문서화, 체크인 대화, 자산 분리, 커뮤니티 연결, 비상 시나리오. 이 시스템 위에 감정이 얹힐 때 관계는 오래가고 삶은 편안해집니다. 외로움을 인정하는 용기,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 그리고 준비된 운영. 이 세 가지가 당신의 노후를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젊은 여자와 황제처럼 산다는 65세 한국 남자의 하루를 실제 지출표와 함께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